망고스틴 1kg에 2,000원 밖에 안 해서 너무 맛있다. <laughs> 이게 냄새가 나기 때문에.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 약간 고구마를 과일화 시키면 두리안이 되지 않을까. 근데 냄새가 전혀 안 나거든요. 아, 냄새 나는데 <laughs> 그런 막 맛있어. 엄청 단데? 네일을 했더니 아, 이렇게. 그런 건 아니네. 주황색은 아니네. 오렌지. 아, 과즙이 장난 아니야. 그냥 밍밍해요. 리치인가? 아, 리치다. 이거 리치구나. 이거 리치 맞는 것 같은데? 아, 리치네. 이렇게 크잖아요. 그 반이 씨예요. 이거 좀 불편하네.